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친구들.
영상 예배를 드릴 때 지켜야 할 예쁜 모습이 있어요.
먼저 단정한 복장. 절대로 잠옷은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
안 돼, 안 돼.
두 번째, 영상 예배에 집중해 주세요. 엉덩이를 들썩들썩하는 모습은 안 돼요, 안 돼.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준비해 놓은 헌금은 모아두었다가 나중에 교회에 와서 한꺼번에 드려요.
우리 친구들이 예쁘게 영상 예배 드리는 모습을 밴드에 올려주세요. 그러면 달란트를 드려요.
예쁘게 예배드리는 우리 친구들의 모습을 보고 하나님께서는 기뻐하고 계세요.
그럼 예배 드릴 준비됐나요?
네, 네, 선생님. 다 같이 고고고!
같이 예배 드리러 고고고!
친구들, 하나님께서 친구들을 이렇게 많이 기다리고 계신데요. 우리 함께 찬양해봐요.
예수님은 당신이 오기를 손꼽아 기다리셨죠. 왔어 왔어. 예수님은 오늘 당신을 보고 춤추며 기뻐하세요. 당신 당신 함께 춤춰요. 우리 행복해요. 당신 때문에 해피 해피. 우리 춤추며 당신을 환영해요. 웰컴.
친구들 안녕하세요. 한 주간 동안도 잘 지냈어요? 우리 어, 지금 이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서 하나님께 기쁜 마음으로 함께 다 찬양드려요. 첫 번째 곡은 너는 축복의 씨앗이에요. 우리 기쁜 마음으로 찬양해 볼까요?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너로 인해 주님의 사랑이 싹 피우고 아름다운 믿음나무 자라며 너로 주님의 축복 열매 맺으며 아름다운 향기를 나누리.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너로 인해 주님의 사랑이 싹 틔우고 아름다운 예겐나무 자라며 너로 인해 주님의 축복 열매 맺으며 아름다운 향기를 나누리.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친구들, 다음은 레위기 십구 장 이 절 찬양해 보도록 할게요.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레위기 십구 장 이 절 아멘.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레위기 십구 장 이 절. 아멘.
사랑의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코로나로부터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코로나로부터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게 하심
온라인으로 예배드리게 하심 또한 감사합니다.
또한 감사합니다. 유치부 친구들과
유치부 친구들과
한자리에 모여서
한자리에 모여서
즐겁게 예배 드리기를 원해요.
즐겁게 예배드리기를 원해요.
빨리 만나게 해주세요.
빨리 만나게 해주세요.
전도사님 말씀을 듣고
전도사님 말씀을 듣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예수님을 닮아가는
어린이로 자라게 도와주세요.
어린이로 자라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오월은 푸르구나 우리들은 자라한다.
오늘은 어린이날 우리들 세상.
안녕 친구들, 오늘은 어린이 주일이야.
친구들, 푸르른 오월이에요. 모두 어린이날 뭐 할 거야?
나는 엄마랑 아빠랑 공원으로 소풍 가기로 했어.
우와, 좋겠다. 나는 뭐 하고 놀지?
그런데 소망아, 그거 알아? 이렇게 영상으로 예배 드리는 게 벌써 여덟 번째야.
그러게, 친구들 얼굴 까먹을 것 같아. 유치부 친구들 너무 보고 싶다. <laughs>
소망아, 울지 마. 기쁜 소식 있어.
뭐?
우리가 곧 만나서 예배 드릴 수 있을 것 같아.
우와, 정말, 정말이야.
음.
빨리 친구들이랑 즐겁게 율동하고 놀고 싶다.
우리 그날이 빨리 올 수 있도록 기도하자, 소망아.
그래. 그런데 그 전에 먼저 오늘 말씀을 들어보자.
그럼 전도사님 불러볼까?
전도사님, 말씀 들려주세요.
안녕, 친구들. 일주일간 건강하게 잘 지냈죠? 오늘 말씀 제목을 크게 읽어보고 시작할게요. 나는 하나님을 닮았어요. 이어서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말씀. 함께 읽은 이 말씀 속엔 오늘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에게 어떤 이야기를 해주고 계시는지 귀를 쫑긋, 눈은 반짝 뜨고 들어보도록 할게요. 룰루랄라. 유미는 노래를 잘해요. 요! 요! 가온이는 힘이 세요. 싱! 예나는 달리기를 잘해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멋진 친구들을 만드셨는데, 어, 우리 하나님께서 어떻게 만드셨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하나님은 여섯 번째 날 사람을 만드셨어요. 사람을 어떻게 만드셨을까요? 머리와 몸을 주물럭 주물럭 만드셨어요. 먼저 하나님께서는 쭉쭉 발을 만드시고 쭉쭉 다리를 만드셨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셨을까요? 생기를 불어넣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생기를 불어넣으시자 심장이 콩닥 콩닥, 심장이 콩닥 콩닥 뛰었어요. 고개를 까딱까딱 움직였어요. 어깨를 으쓱 으쓱 움직였어요. 팔은 쭉쭉, 다리는 쿵 쿵 아주 건강하게 만드셨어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만드신 사람을 보시고 참 좋구나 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멋지게 사람을 만드셨어요. 그리고 그 사람은 하나님을 닮았어요. 나는 하나님을 닮았어요.
하나님을 닮은 나는 아주 소중해요. 나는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어요. 아멘, 아멘. 두 눈을 꼭 감고 하나님께 기도해요. 할렐루야! 입을 모아 하나님을 찬양해요. 쫑긋 쫑긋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요. 나는 하나님을 닮았어요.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는 것처럼 나도 친구를 사랑해요. 사랑해, 사랑해. 말할 수 있어요. 나는 하나님을 닮았어요. 나도 하나 친구를 도와줄 수 있어요. 친구야, 도와줄게. 나도 친구에게 같이 놀자고 말할 수 있어요. 친구야, 함께 놀자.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을 닮도록 만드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이렇게 만드시고 뭐라고 말씀하셨다고요, 친구들? 맞아요. 참 좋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오늘은 무슨 주일이라고 했어요, 친구들? 맞아요. 어린이 주일이라고 했어요. 하나님을 닮은 나는, 나는 참 소중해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닮은 우리를 보시고 기뻐하신대요. 우리 한번 큰 소리로 그럼 외쳐볼까요? 나는 하나님을 닮았어요. 나는 소중해요. 우리 친구들, 오늘 들은 이 말씀을 기억하는 멋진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들이 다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 헌금 준비한 것 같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 두 눈 감고 조용히 두 손을 모으고 겸손히 무릎 꿇고서 조용히 예수님께 기도드려요. 내 마음 드려요.
예수님께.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을 닮은 모습으로 만드셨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내가 소중하듯이 우리도 친구를 소중히 여기며 하나님과 친구를 사랑하며 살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유치부 친구들 안녕! 벌써 오월이에요. 오월 달에 하나님이 우리 유치부 친구들에게 주신 말씀은 무엇인지 다 같이 외쳐볼까요? 빛과 소금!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신명기 육 장 사 절에서 오 절 말씀. 아멘. 우리 다 같이 한 번만 더 해볼까요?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신명기 육 장 사 절에서 오 절 말씀. 아멘. 다음은 동작이랑 같이 해볼게요, 우리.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신명기 육 장 사 절에서 오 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다음 주에는 신나는 노래와 함께 율동으로 해봐요. 안녕!
두 손 모아 주기도문하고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모세일반, 유은이, 가온이, 승우, 지연이, 그리고 채미야, 도연이 안녕. 선생님이야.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보고 싶어요. 친구들 사랑해요.
모세 이 번 함소율, 함지율, 강시연, 우리 친구들 얼른 보고 싶다. 친구들 지난번에 만나서 너무 반가웠어. 이제 곧 다시 볼 건데 우리 반갑게 건강 씩씩하게 만나자.
우리 모세 삼 반 친구들 예음, 한승, 희성, 찬송이 잘 지내고 있죠? 엄마 아빠 말씀 잘 듣고 하나님 말씀도 잘 듣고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어요.
사랑합니다. 모세사반 친구들 안녕? 선생님은 친구들 너무너무 보고 싶은데 하유리, 소유리, 한비, 한설이, 대훈이, 현준이 어린이날 축하하고 무럭무럭 건강하게 잘 자라게 선생님 항상 기도할게. 사랑해.
친구들을 오랫동안 만나지 못해서 너무 슬퍼요. 하지만 우리 친구들을 이제 곧 만날 수 있을 것 같아서 너무너무 행복해요. 믿음짱, 아진, 이진, 지우, 은유, 지호, 하겸, 우리 곧 만나요.
다윗 이반 친구들 안녕. <laughs> 잘 지내고 있죠? 선생님은 라엘이, 온유, 다은이, 아연이, 다율이가 너무 보고 싶어요. 다시 보는 그날까지 기도할게요. 사랑하고 축복해. 안녕.
다이산반 친구들 코로나 때문에 힘들지만 건강하게 잘 있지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을 믿고 기도해요. 코로나가 빨리 없어져서 우리 친구들 다시 교회에 나와서 만날 수 있겠지요? 그날을 기다리며 안녕!
친구들 집에서 영상예배 잘 드리고 있죠? 영상예배 잘 드리고 전도사님 말씀도 잘 기억했다가 우리 다시 교회에서 만나서 함께 예배해요.
바울 일반 최시온, 은재, 장시온, 노아, 하랑이, 세리야 안녕. 선생님이 우리 많이 보고 싶어요. 우리 빨리 만나서 함께 예배드려요.
바울 이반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선생님 얼굴 잊어버린 건 아니죠? 오랫동안 못 봐서 너무 보고 싶어요. 조금만 더 기다리면 교회에서 곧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때까지 우리 친구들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만나요.
사랑하는 바울 삼반 친구들 모두 안녕. 우리 하은이랑 하준이, 제이랑 지성이랑 우리 담이랑 모두 잘 지내고 있죠? 교회에서 예배드리는 그날까지 모두 잘 지내고 예쁜 모습으로 또 만나요.
이번에 바울 사반을 새로 맡게 된 임선옥 선생님이에요. 예쁜 공주 수연, 얌전공주 다율, 깜찍공주 지유, 상큼공주 윤슬, 씩씩왕자 윤성 모두 모두 건강하게 잘 지내고 건강한 모습으로 선생님과 만나요.
일반 친구들 영신이, 하준이, 하원이, 연주, 은하, 소윤아 잘 지내고 있지요? 우리 친구들 감기 걸리지 말고 잘 지내다가 교회에서 만나 재미있게 예배드리도록 해요.
우리 이사기반 친구들 윤우, 윤재, 우리 동호, 서연이, 우리 지윤이 선생님이 너무너무 보고 싶어요. 건강한 모습으로 다음에 꼭 만나요. 안녕.
이삭삼반 친구들 안녕하세요. 친구들 키가 많이 많이 자랐겠네요. 우리 친구들 바닷가 본 지 오래됐죠? 우리 친구들 곧 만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때까지 밥 많이 먹고 영상예배 잘 드리세요.
이삭사반 친구들 잘 지내고 있지요? 선생님이 희성이, 지영이, 윤서, 도연이, 수아가 보고 싶어서 영상으로 인사해요. 친구들 유치부실에서 빨리 만날 수 있도록 기도하고 기다릴게요.